네, 전국에 계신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십 대부 족구. 네, 오늘 교류전 결승전이 열리는 이곳 대한민국, 대한민국 지역입니다. 지금 결승에 오른 팀은 서울고덕 그리고 성남낫소. 네, 경기도와 서울이 만나는군요. 지난번 교류전에서는 준결에서 만났죠. 그때는 낫소가 고덕을 이겼고 오늘은 결승에서 만났습니다. 네, 서울고덕 라인업이 바뀌었네요. 김건교 자수비가 오늘 복귀했습니다. 강, 예? 한건교, 한건교, 강성아 이렇게 수비 라인. 그리고 낫소도 최성진 우수비가 들어왔군요. 최성진, 권호창 이렇게 해서 한 명씩 수비가 바뀐, 네, 오늘 재밌겠는데요. 어떻게 될지 끝까지 지켜볼게요. 서울고덕, 아, 영원한 우승 후보. 작년에 우승을 가장 많이 했죠. 전국대. 그리고 더 많이 한 팀이 있어요. 전국대 아니고 초청대 포함해서 아산, 남산. 이번 대회는 불참했습니다. 네, 그리고 낫소는 올해, 아, 박억수라는 걸출한, 네, 신인이 들어왔죠. 이분입니다. 서브 매기는 박억수 선수. 네, 올해 오십. 대단한 선수죠. 토스워크가 예술입니다. 그리고 서브까지.
여기는 작년에 오십이었는데.
누가요? 억수 형님이? 아닌데?
작년에 오십이었어.
아니, 그때는 사십구 세로 뛴 거죠.
성남시 대표 오십 대로 나왔어.
아니, B급 대회나 그, 아니에요. 올해 저 건성이 형님이랑 같이 하는 거 아닌가?
성남시 대표로 나왔다.
그렇게 한 살 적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때는? 아, 오십한 살이라는데 끝나고 물어볼게요. 네, 우리 정확할 겁니다. 오십일 세, 뭐 어쨌든 한 살 차이. 네, 저의 해설을 바로 잡아주시는 분은 수원 메탄의 황영선 자수비. 네, 오늘 좋은 플레이 펼쳤지만 공격수의 컨디션 난조로 졌어요, 오늘. 아, 나스에게 앞서다가 졌습니다. 역전패라고 하죠. 역전패 당했어요. 자, 바람을 다스리는 자가 족구를 이긴다. 네, 오늘 바람하고 전쟁입니다. 본선에서 이렇게 오버도 되고 기술 족구가 안 먹힐 수도 있고 바람이 심하게 불어요. 저도 바람은 싫어합니다.
네, 피지 말아야 할 게 불장난, 바람 이런 거죠. 네, 극복해야 할 게 바람입니다. 오늘 같은 날. 우와! 진짜 좋은 공격이 나왔죠. 이야, 저각이 나옵니다. 이신덕. 네, 왼발 공격수죠. 서브까지 좋은 이신덕 선수. 한근교. 한성규 아나운서 할 때 한시네요. 네. 초구를 공격수가 잡고 상구를 때리려고 합니다. 때리나요? 때리나요? 때리네요. 성공! 자, 성남 나소는 나소에서 후원을 받고, 네, 사십 대부, 저도 나소입니다. 나소 사십. 제가 아쉽게도, 네, 오십이, 내일 모레 오십이죠. 내일 모레 오십. 그래서 성남 나소 사십. 오, 터치 아웃이 되네요. 네, 억수박이죠. 억수박. 네, 수박이라는 우리 겨루기 무술, 태권 무술, 삼국시대부터 있었던 전통 종목. 네, 우리 수박은 올림픽에까지 채택되고 정식 종목이 됐으나 족구, 민속 구기 종목 족구는 아직까지 아마추어입니다. 엘리트 족구로 가기 위해서 노력하죠. 이 훌륭한 발기, 발등 토스 넘기기 좋아요. 나소 클래스. 넘어가기 직전에 밀죠. 아, 네. 너무 들어오면 안 돼요. 미는 기술 있죠. 이신덕 선수 주특기 중 하나. 네, 지키다가 들어오면서 황영선 선수처럼 왼발로 받으면 좋으련만 너무 빨리 돌았죠. 네, 밀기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저는 보여요. 네, 이걸 동영상 보시는 분들 우리 서울 고덕을 만날 때는 실천하세요. 네. 오, 역시 예상 능력치가 높은 네, 김영기 세타님 좋죠. 바람 극복 잘하네, 오십 대 형님들. 네. 족구 좋아하는 분들은 최소한 네. 아케! 오, 더블 스코어로 결승전에서는 앞서고 있어요. 네. 나소. 네, 이렇게 동영상에도 등장하고 족구 잘하면 좋죠. 네, 이 단골 손님들입니다. 저도 좀 잘했어. 누가 저를 찍어주면 좋으련만. 아, 열심히 노력할게요. 한근교, 김영기 아웃이네요. 이신덕. 오, 오, 나소가 지난 대회는 메탄에 이어 준우승했는데 이번 대회는 우승할 수 있을까요? 지켜보시죠.
강성아, 요번에 딱 붙여주고 다이렉트 하나 갑니다. 재성진 넣었죠? 발등 토스. 아, 뭐 발기, 발등, 발의 모든 부위를 사용합니다. 현대족구. 아, 무릎이죠. 네, 뒤로 더 빠져야죠. 에이엘이에요. 이서는 사이드라인에 붙으면 안 되고 뒤로 더 빠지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황영선 자수비도 좀 가까운 경향이 있는데 뭐 앞라인에 낚이고 좀 앞뒤도 사실 중요해요. 족구에서 좌우도 중요하지만. 이야, 좋네요. 페인트. 네, 발날 페인트. 서브는 박흑수 선수가 전담합니다. 왜? 이제 발등 아웃사이드. 네, 이게 이제 자수비가 리시브 됐을 때 토스가 띄우기가 조금, 예, 불편한 그런 서브예요. 있다, 있다. 좋아요. 있다, 있다, 있다. 오, 네. 이제 황영선 선수는 또 가까이 서기 때문에 저거는 잡죠. 반대로. 그러나 이제 백 상황일 때 자수비는 길게 서는 게 맞아요. 제이스 선수가 잘한 거죠. 네. 자, 구 대 사. 오, 결승전인데 점수차가 이게 상호 관계입니다. 상관관계. 서로 팀 궁합 이런 게 있죠. 와, 맞습니다. 아, 잘 들어왔죠. 네, 요번에는 미는 걸 버리고 잘 들어왔어요. 맞죠? 그러나 못 잡았습니다. 어, 최승진 선수 잘하시네요. 자, 이신덕 선수의 서브. 헤딩. 강성아 헤딩. 잡아주고 때립니다. 토스 좋아 좋아. 아웃이네요. 아, 약간 나갔습니다. 네, 약간 나갔죠. 네. 아, 유머도 있죠. 오십 대 형님들. 네, 맞아요. <laughs> 조금 나가도 나간 거죠. 오우, 투 바운드 됐죠? 네, 투 바운드가 됐습니다. 네, 이 점이 되네요. 아, 소리가 났죠. 네. 김강호 형님도 보이시고, 아, 이 형님은 또 육십 대부가 기대되는 형님이신데. 네, 김강호. 자, 팔 대 구로, 어, 부지불식간에 따라 붙네요. 역시 결승전 답네요. 네네. 이게 이 점이라는 변수가 있네. 오, 나갔어요. 구 대 구.
리시브 좋죠. 한 세대 리시브 높게 주는 거. 와, 제가 저렇게 줍니다. 이제 형님들은 세타 눈높이 낮게 주라고 하지만 이제 저는 한 세대에서 저렇게 높게 주는데 뭐 정답은 없어요. 박억수 세타 토스력, 채희수 선수 공격력 좋았습니다. 자, 십 대 구, 한 점 코트 체인지까지 한 점을 남겨놓고, 아, K 십 대 십. 오, 이준석 선수가 요즘에 멋진 동영상, 수비 동영상 올리더라고요. 이 편까지 나왔는데, 오, 좋은 얘기 나왔어요. 네, 정답은 없지만, 오, 잘했어요. 이 점 맞고 넘기기. 네, 정답은 없고 높은 데서 리시버 하더라고요. 이제 최대한 낮은 데서 하는 게 제가 배울 때는 뭐 기본이라고 배웠지만 높은 데서 해도 잘하면 됩니다. 네, 또 제가 아웃사이드로 받는 거 잘하면 됩니다. 네, 정답은 없죠. 이야, 밀기 기술 십일 대 십 코트 체인지 낫소 리드. 자, 억수박 서브 한건교, 김영기, 건호창 걸렸다 걸렸다. 그렇죠. 어려운 볼은 높게만 띄워주면 나의 동료가 커버합니다.
왼쪽 왼쪽 수비는 잘해. 그래, 수비 잘해. 영수. 잘해요. 우리 수비 영 영수 있잖아. 저 좋게 해. 아니, 왼쪽 수비는 정말 잘해. 서브도 좋아. 서브도 좋아. 서비스하고 우리 매일 족구하잖아, 너랑.
이야, 커팅 커버 좋아요. 넘기기 까지 낫소 스타일. 자, 서울고덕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와, 이번에는 초구가 덜 좋았죠. 아, 그러나 최성진 초구 카트 좋았어요. 십일 대 십일. 네, 신덕리 레드 상의가 상당히 멋지고 서브도 훌륭합니다. 억수박 좋아요. 희수채, 아, 건교한, 영기김, 이야, 안깍 성공! 뒤집기 성공! 네, 십이 대 십일로 다시 뒤집는 서울고덕. 그렇죠. 흔들어도 되는 거 좋은 얘기죠. 네, 한 방에 하는 것보다는 야금야금 흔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십이 대 십이. 일단 이기는 게 스포츠고 목적이죠. 그렇다면 네, 전략 전술이 있어야 합니다. 한 방이 아니라 야금야금도 좋죠. 네. 예전에 테니스 마이클 챙 선수가 그렇게 했죠.
네, 공타치 인플레이. 아무 이상 없다는 거죠. 네, 십삼 대 십이. 자, 어떤 판정이 날지 볼까요? 네, 다시 보겠습니다. 자, 판정.
심판이
아, 노카운트 판정이 났군요. 십이 대 십이. 네, 뭐 교류전이고 심판대로 가야죠. 어쨌든 노카운트. 오케이, 다 됐고 갑니다. 다시 갑니다. 박억수. 오, 서브 에이스 나오네요. 십삼 대 십이. 어, 네트를 일부러 맞추나요? 어, 징글징글 맞네요.
연습 게임에서
네, 다시 한번 할까요?
뭐 형 같은 선출잖아.
이번에는 우수비, 우수비가 도와줬다. 오, 토스 좋네. 섰다. 오픈. 오! 야, 백 좋죠. 밀기 기술. 십사 대 십이. 네, 억수박 잘해요. 차에. 어, 하나 드릴까요? 차에 있어요, 차에. 이따가 같이 가죠. 우와, 에이킥 좋다. 십사 대 십삼. 고덕 가자, 고덕. 오, 헤딩이죠. 역시 족구는 헤딩이죠. 발은 기본이고 헤딩이죠. 좋다. 오, 발 길죠. 한건교 자수비. 아웃이 되네요. 자, 십오 대 십이. 아마 어, 석점이 맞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자, 십오 대 십삼. 좋다, 토스워크. 카팅. No no. 바로 바로. 다시 이어집니다. 자수비 헤딩. 따닥불 커팅. 박억수 선수의 공격! 네, 시원합니다. 네. 오, 최성진 풋 요번에는. 와, 좋네요, 공격. 자, 십오 대 십사. 한 점 차. 초구.
오, 옥수박 선수 안축. 오, 넬리 넬리. 최성진 왼발. 어우, 십오 대 십오. 아, 그래요. 십오 대 십오입니다. 네, 비닐이 들어와서 네, 다시. 네, 바람을 극복해야 됩니다. 오십 대 형님들. 네. 어우, 정말 많이 부네요. 이보세요. 엄청 불죠? 어우, 추워. 넘었다, 넘었다. 자, 최성진 선수의 토스, 토스. 이야, 비비기 성공이죠. 공이 네트에 붙을 때 못 치죠. 네. 우리 수비수들은 무조건 치고 들어와야 됩니다. 네. 아, 잘하네요. 십육 대 십오. 좋다. 택배 리시브, 굿토스, 그리고 이야, 뛰어납니다. 십육 대 십육. 역시 리시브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주는 것도 좋지만 한 번씩 저렇게 딱 붙여주는 거. 왜? 토스워크가 예술인 세타를 보유했을 때 저런 공격 좋아요. 반대 수비수들은 어려울 수밖에 없죠. 붙으면. 그래서 다양한 공격을 시도해야 합니다. 네. 이제 우리 일반부들은 안정감 있게 힘으로 뚫는다고 했을 때 우리 사십, 오십 대 분은 저렇게 리시브로서 조정하는 거 필요합니다. 흐르는 볼. 아, 기회는, 기회는 낫소. 기회는 고덕. 오, 들어왔네요. 다시 뒤집기. 십칠 대 십육. 오, 야, 노련하네요. 넘어가는 거 톡. 야, 이신덕 선수. 야, 마지막에 다시 두 점 차로 벌립니다. 야, 넘어가는 거는 살짝 잡기 힘들게 하네요. 까다로운 팀 고덕. 그리고 왼킬이죠. 왼킬은 붙어볼 기회가 적기 때문에 더더욱 힘듭니다. 상대 수비. 저도 사십 대 때 딱 한 번 붙어봤는데, 아, 졌죠, 당연히.
이신덕. 토스, 토스. 들어갔네요. Excellent attack. 자, 십칠 대 십팔. 아직도 바람이 많이 붑니다. 안 보고 토스 하죠. 감이죠, 감. 밀기 들어갔네요. 십구 대 십칠. 네, 고덕이 지난번 삼 위를 극복하고 오늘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그때 결승 진출에 발목을 건 팀이 낫소였죠. 자, 오늘 결승에서 만났습니다. 오, 게임포. 자, 이십 대 십칠, 세 개입니다. 고덕. 나가네요. 자, 고덕이 이십일 대 십칠로 네, 달 교류전에서 우승을 차지하네요. 네.
좋다 형.